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사람들이 예수님의 교훈에 놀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너무 놀라서 정신이 멍하다 또는 넋을 잃을 만큼 감동을 받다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가르침이 사람의 정신을 쏙 빼버릴 만큼 감동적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설교를 들은 후에 은혜 많이 받았다라는 말을 주고받습니다. 말씀이 좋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보다 조금 더 강하게 세게 은혜 받으면 감동적이었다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넋을 잃을 만큼 은혜를 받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님의 가르침은 어떠했기에 사람들이 넋이 빠질 정도로 놀랐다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본문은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기관들의 가르침과 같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서기관, 서기관 하는데 여러분, 서기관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리가 그것부터 좀 알아야 합니다. 어, 유대인들이 세상에서 가장 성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토라, 즉 율법입니다. 율법의 핵심은 십계명이지만 유대인들은 모세오경 전부를 소중한 율법으로 알고 신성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이 신앙의 생활에 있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최고의 규칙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항상 강조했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율법이 신앙과 생활 속에서 실천되게 하기 위해 무엇보다 율법을 정확하면서도 깊이 있게 연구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이 모세오경 전체를 연구하면서 그 속에서 실제적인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것들을 찾아내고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내야 했던 겁니다. 바로 이런 사명을 가지고 율법을 연구하는 학자들의 계급이 생겨났는데 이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이요 율법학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넓게 통틀어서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처음과는 달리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서기관들의 연구와 교훈과 가르침은 잘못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그릇됨은 크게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신앙으로 시작해서 율법으로 끝난 것입니다.
서기관들이 율법을 연구하는 목적은 어떻게 하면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정립하여 가르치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부적인 실천사항을 만들다 보니 나중에는 법을 만들기 위한 연구가 되었고 법을 위한 법을 만드는 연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연구가 심오하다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 자신들도 지킬 수 없는 어려운 새로운 규칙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짐이 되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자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그들을 책망하셨던 겁니다. 또 하나 그릇된 것은 그들의 교훈이 가르침을 위한 가르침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신앙의 가르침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율법이 이러이러니 지키라고만 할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그러한 법을 주시고 지키라고 하셨는지 그 안에 담긴 우리를 위한 사랑을 가르쳐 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서기관들의 가르침은 다른 랍비들의 말을 인용하면서 자신의 율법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자랑하는 것이 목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서기관들의 가르침에 아무런 감동을 받을 수 없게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기관들의 가르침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사람들의 어깨에 또 하나의 짐을 메어주는 그런 속박의 가르침이 아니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자유와 쉼을 주고 평안을 마음껏 누리게 하는 평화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노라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말씀하실 때면 그 음성이 마치 하늘에서 불어오는 미풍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서기관들의 가르침처럼 추측이나 인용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를 보고 말씀하시는 확신 있고 역동적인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가르침은 권세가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의 가르침은 말장난으로 끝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럴싸하면서도 아무런 능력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교훈은 교훈 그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의 말씀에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병자가 일어나고 사람의 마음이 뒤돌아 앉고 귀신 들린 자들이 온전해지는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가르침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런 예수님의 자유와 평화의 복음이 권세 있게 선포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의 생각이나 말장난이 하나님의 뜻을 가리고 사람들의 등에 짐을 지워주고 힘겹게 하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이 역사하는 곳, 성령이 일하시는 곳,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오늘 하루도 기도의 사명을 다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대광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해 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